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에코플라스틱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이 종목 차트 너무 완벽하죠? 속도 좋거든요. <laughs> 그래서 한번 이 종목 밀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다 보니까 하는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현재 여러분들께서 주목을 해보면 좋을 부분이 뭐가 있는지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종목 이 지점에서 유상증자 한번 하고 좀 약세 흐름이 한동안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다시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자, 그럼 지금 상황에서 추가적으로 상승을 만들 법한 이슈는 또 뭐가 있는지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역시나 에코플라스틱이 꾸준하게 올라가는 이유는 전기차 부품 이쪽이기 때문에 여기를 집중적으로 보는 게 맞겠죠. 했을 때 요즘 전기차에서 어떠한 소식이 들려오고 있다? 일단 전 세계적인 판매량은 확실하게 줄어들었고, 이 부분 때문에 완성차 업체들 생산 관련해서 속도를 조금 늦추려는 움직임들이 다수에게 보여지고 있고, 거의 유일하게 현대차만 계획했던 대로 밀고 가겠다 이런 내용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에코플라스틱의 파트너는 누구다? 현기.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좋은 게 보여지고 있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완성차 업계가 속도를 조절한다라고 하더라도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있는 유형의 자동차가 있습니다. 뭐? 저가형? 그러니까 보급형 전기차. 자, 근데 보급형이라고 하더라도 가격이 작진 않은데, 근데 이제 사람들 딱 봤을 때 느끼는 게 뭐가 있을까요? 주행거리가 너무 낮으면은 되게 실망을 하면서 살려고 하다가도 멈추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랬을 때 주행거리를 늘리기 위해 필요한 건 역시 배터리 쪽도 그렇겠지만 무게를 낮추는 것도 중요합니다. 근데 이것도 에코플라스틱에게 특화되어 있는 부분이다. 야, 그럼 이것도 고객사를 넓히는 데 도움이 되겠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 부분도 좋고 이 부분도 좋은데 마지막 하이라이트는 뭐다? 전기차가 전 세계적으로 팔리지 않게 된 그냥 근본적인 이유가 뭘까요? 뭐 경기 안 좋아서 그렇다라는 부분도 있지만 핵심은 이자가 비싸다 보니까 그냥 석유 쓰는 거가 훨씬 싸게 먹히니까 그쪽으로 다 간 거예요. 아직 인프라가 안 깔린 부분도 있고. 근데 그 이자는 뭐가 결정하죠? 미국의 금리가 결정을 합니다. 근데 현재 미국에서 들려오는 소식, 빠르면 올해 6월 달부터 금리 인하 시작을 할 것이다. 그랬을 때 이제 올해 최소 3번 정도 얘기 들려오고 있고요. 그리고 내년까지 플러스 알파로 봤을 때 최종적으로 2.75에서 3.75까지 금리가 빠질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가 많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금리가 계속해서 빠지고 이 부분까지 도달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전 세계적으로 경기도 살아나는 건 물론이거니와 전기차 빠르게 올라갈 수 있겠죠. 그러면 금리 한번 스타트가 딱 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기대감이란 녀석이 선반영되게 될 것이고 당연히 그러면 주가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지게 될 겁니다. 그럼 에코플라스틱에 대해서 현 상황을 분석을 하면은 사업 원래도 잘하고 있었는데 더 좋아질 가능성이 이런 식으로 높아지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전기차 올해 초까지 지금은 아닌 것 같다 아닌 것 같다 하면서도 지금은 스탠스를 바꿔서 지금은 또 이제 봐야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왜냐면 기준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너무 좋게 좋게 모습을 좀 바꿔가려고 하니까. 다만 지금으로부터 두 달에서 세 달 정도만 조금 더 이제 기다려야 될 것 같고, 요 지점이 왔을 때에는 더 선명하게 좋은 모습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이걸 이제 보면서 투자가 어떻게 들어오고 있는지 수급과 차트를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자면요. 일단 수급을 봤을 때 오늘은 조금 외국인에서 매도가 나왔다라고는 하지만 그 이전에 매수가 굉장히 많이 나왔던 걸 생각을 하면은 아직까지도 이 부분 좋다. 그리고 투신과 이 사모펀드가 조금씩 주워 담아가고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은 어찌 보면은 바로 여기를 돌파해서 올라간다. 그거는 힘들지언정 왔다 갔다 하면서 물량을 모아갈 자리는 맞는 것 같다 정도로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외국인이 조금 올라가니까 매도한 걸 봤을 때 얘네는 크게 크게 올라가는 걸 그렇게 원치 않는 것 같아요. 그러면 매집 많이 조금 더 하는 거 생각을 하면서 얘는 수급을 봤을 때 중장기 투자가 현재 맞는 것 같다라는 거 첫 번째로 꼽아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만약에 빠른 시간 내에 외국인이 다시금 빨간불을 불려오게 된다면은 그러면 갑자기 방향 바꾸면서 빠르게 올리려고 하나 보구나 라고도 생각을 하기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기준점을 여기로 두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차트를 딱 보게 되면 어떤 내용이 보여지게 된다? 본격적인 추세 전환 했을 때 베스트는 여기 파란색 선 240일 있죠. 이 아래로 떨어지지 않는다면 굳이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 위에 버티면은 20일뿐만 아니라 60일까지 쌍바닥을 보여줬기 때문에 여기를 중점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위에 있으면 베스트, 하지만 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60일선 위에 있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여기를 중점적으로 이렇게, 이게 한 분기선이거든요. 3개월 이렇게 딱 방향이 잡히는 모습 나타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는 여기 위에 있는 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이렇게 추세가 완벽하게 돌아서는 것이기 때문에요. 그때는 이제 추세가 조금 더 이렇게 잡히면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은 여기 매물대 쌓여 있는데 개미들이 많이 물려 있거든요. 그러면 얘네들은 마이너스 심할 거 아니에요. 그럼 본전을 기다리자라는 생각이 최우선이 될 것이기 때문에 6,500원 딱 도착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지금 매도해야겠다.
그래서 이 아래까지만 우선 보고 위에 물량을 잘 소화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한 번 더 올라가자. 근데 만약에 소화가 안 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조심하자. 이런 식으로 이것도 갈라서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본 걸 바탕으로 총정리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자면, 첫 번째, 나오는 뉴스를 놓고 보게 되었을 때 에코플라스틱 같은 경우엔 현재 어떻다? 점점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 했을 때 기준은 미국의 금리가 되겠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수급상으로 놓고 봤을 때 중장기로 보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제 외국인 기준으로 보시면 되고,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지지라인 베스트는 241선. 자, 그리고 올라갔을 때에는 이전에 있는 고점 여기를 1차로 보시고 돌파하는 모습이 수월하게 나타나게 된다면 6,500원 아래까지 한 번 더 치고 가는 모습 생각을 해보도록 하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쭉 분석을 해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잘 보셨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으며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연휴 잘 보내세요.